안녕하세요. 배우 우희진입니다.
야, 너 관심 없다고 하더니 뭐야?
한번 재밌게 그냥 한번 해보자. 이번에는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나왔습니다. 어떡하지?
왜?
이게 좀 약간 묘하게 좀, 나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오지 않았는데, 이게 좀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네? 아, 나 혼란스러워. 가지 마요. 진짜 약간 한 분 한 분 다 알아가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좀, 진짜 나중에 나 최후 선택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런 생각도 들고.
당신의 최후의 인연의 불을 밝힌 사람은? 이거 뭐지?
왜 이렇게 잘 맞지?
저는 인연의 촛불을